No, I'm just saying the three of us, our family, you know, without any distractions.
The three of us are not going to Antarctica.
You're not taking her to Antarctica without me, are you?
Bernadette, I'd like to suggest that while Elgin and Bea are on their trip, that you and I, that you and I work together for a few weeks at Madrona Hill.
The loony bin?
We don't call it that.
Jesus Christ, you're shipping me off to a loony bin.
You need help, Bernadette. You know, a little R and R.
So what, you guys, you, you go on the trip and I get locked up at Madrona Hill? You, you can't do that.
Ideally, we'd like you to come voluntarily.
Lock myself up?
Oh my God, you have no concept of how ill you actually are.
Yes, I am in the weeds, but I can get myself out. We can, we can get out of this together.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통입니다. 방금 보신 장면은 영화 어디갔어 버나뎃의 한 장면인데요. 화려한 커리어를 뒤로하고 가정주부가 된 버나뎃은 길을 잃고 방황했습니다. 무언가 진취적인 일들을 하고자 했지만 가족과 이웃들에게 의도하지 않은 상처와 피해를 입히기 일쑤였고요. 그녀 스스로도 안에서부터 곪아갔어요. 그리고 이내 그녀의 남편이 정신과 치료를 권하는 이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점점 각박해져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이 정말 급격히 늘고 있다죠. 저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코로나 때부터 시작된 해외 기러기 생활과 유산 등을 겪으며 우울증이 왔었거든요. 이제 우울증은 너도 나도 체크리스트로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을 만큼 흔한 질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감기 환자에게 감기약을 처방하듯 약으로 쉽게 치료하고자 하는 의사들도 많아졌고요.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모두 약을 처방받고자 병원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라면 약물 처방이 아닌 들어주기 어려운 자신의 끔찍한 고통에 집중하고 깊이 이해하고 알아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기에 가는 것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책 당신이 옳다는 이천십팔 년에 출간돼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읽고 감명을 받으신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 정혜신님은 삼십 년간 치유의 현장에서 누구보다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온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그런 그녀가 정신과 의사는 그 환자들에게 충실한 약사가 되어줄 뿐이라고 지적하며 의사인 것이 부끄러웠다는 고백과 함께 자신은 정신과 의사라는 타이틀을 버렸다고까지 말했고요. 우울증 치료에 필요한 건 병원이나 전문가, 약이 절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기 존재에 대한 공감이야말로 모든 마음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마법의 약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제가 참 힘든 순간에 정말 우연히 이 책을 만났는데요. 이 책에 수록된 치유 사례들을 보면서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읽는 동안 저 자신의 우울증도 천천히 치유가 되어감을 느낄 수 있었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가치는요, 읽으면서 스스로 치유가 된다는 것에도 있지만 읽은 사람 누구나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치유자가 될 수 있다는 것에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당신이 옳다의 내용을 한번 들여다볼 텐데요. 정혜신 님이 이 책에서 말하는 마음 치유의 핵심 키워드, 자기 존재와 공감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알기 위해 먼저 저자가 병원보다 더 효과적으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적정 심리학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식수가 부족한 아프리카의 어느 마을, 아이들은 아침 일찍 물동이를 지고 물을 길러 나섭니다. 몇 시간을 걸어가서 물을 길어 다시 몇 시간을 걸어 되돌아오는데요. 하지만 아이들의 불완전한 걸음과 무거운 물동이로 인해 절반은 흘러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다 이 상황을 안타깝게 여겨온 건축가 한스 핸드릭스가 큐드럼을 만들어 그들에게 제공했고 그 후 이 아이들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물을 길느라 학교에 다니지 못하던 아이들이 전보다 쉽고 빠르게, 게다가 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길어올 수 있게 되면서 학교에도 다니게 된 것이죠. 대표적인 적정 기술의 사례입니다. 적정 기술이란 매우 저렴하고 간단한 아이디어 제품을 개발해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혜신님은 이런 적정 기술을 예로 들며 아주 단순한 기술 하나가 고통의 연속인 삶을 희망으로 바꾸는 데 성공했고, 여기에는 누군가의 고통에 눈길을 포개는 이들의 섬세한 뜨거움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과 관련해서도 전문가들의 심리학이 아닌 집밥같이 아주 친근하면서 배고픔을 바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마치 적정 기술과 같은 적정 심리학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어요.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은 이들에게 천편일률적으로 약을 처방하는 일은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더부룩함, 체중 감소 등의 증상만 보고 위암이라는 진단을 내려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과 같은 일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현대 정신의학이 많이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사람의 뇌를 검사한다고 해서 마음의 병이나 심리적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표면적 증상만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요. 만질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 이 인간이라는 한 우주의 광활한 내면을 세로토닌 등 몇 가지 신경 전달 물질만을 앞세워 지나치게 단순화하고 화학적 불균형으로 인한 정신장애로 치부한 후 약을 먹어서 해결하도록 세뇌하는 쪽으로 발전해버렸다고 하는 것이 삼십 년 경력 정신과 전문의 정혜신님의 결론입니다. 저자는 의사나 약이 아닌 따뜻하고 섬세한 관심으로 고통스러운 삶을 바꿔준 적정기술처럼 사람이 우선이 된 아주 일상적일 수 있는 적정 심리학이 각기 다른 원인으로 인해 생긴 우울증, 즉 마음의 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그 기초가 되는 것이 자기 존재와 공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어느 날 저자가 있던 참사 현장에 갑자기 노인들이 들이닥쳐 물건을 부수고 유가족들에게 욕설을 내뱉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소동이 끝난 후 저자는 그 중심에 있던 한 노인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요. 그녀의 첫마디는 대체 왜 그러셨어요? 가 아니었습니다. 화를 낸 것도 하소연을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녀는 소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묻지 않은 채 고향이 어디세요? 하고만 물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세상을 떠난 아내, 자신을 무시했던 아들과 며느리의 이야기로 이어졌고 정혜신님은 마치 거리에 버려진 부서진 장롱 같은 노인의 삶 이야기에 눈물이 차오르기도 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계속 이어지던 대화. 그러다 노인이 불쑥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아까 그 아이 엄마들한테 욕한 건 좀 부끄럽지. 그런 마음이셨군요. 그러셨군요. 사과를 받고자 하거나 설득하고자 시작한 이야기가 아님에도 노인의 마음속에 작은 폭풍이 일어 미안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가 노인 자신, 즉 나라는 자기 존재에 대한 질문을 던진 후 그 이야기를 들으며 진심으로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디 그런 존재입니다. 자기 존재를 주목하고 알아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수시로 찾아오는 불만, 화, 우울, 불안, 공포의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기 존재가 주목받은 사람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안정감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그 안정감 속에서 비로소 합리적인 사고를 하게 되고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건강한 마음과 일상은 자기 존재의 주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주목에는 공감이 필수 요소이고요. 제가 즐겨보는 티비 프로 유퀴즈에 김영선 배우님이 출연했을 때 조세호님의 눈을 바라보기만 했는데 눈물이 흘러내리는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았지만 조세호님은 그녀가 자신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을 느껴 눈물이 나온 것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눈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그의 존재 자체에 주목하고 공감하는 눈빛을 보냈고 그 주목과 공감의 마음이 그대로 상대의 마음에 포개지면서 위로를 받는 장면이었습니다. 비록 눈물과 감정을 이끌어내는 연기 수업 의도로 이루어진 장면이긴 했지만 정혜신 님이 당신이 옳다에서 말하는 존재에 대한 주목과 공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충분히 알 수 있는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신이 옳다에서 말하는 공감은 그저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듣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공감에는 과녁이 있고 그 과녁은 언제나 상대방의 존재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감의 전제 조건은 당신의 감정은 언제나 옳다이고요. 감정은 좋고 나쁘고 옳고 그르고의 이분법으로 판단할 대상이 아닙니다. 감정은 한 존재의 지금 상태를 있는 그대로 나타내는 바로미터죠. 내 뺨을 스치는 바람 한 줄기마다 고유한 이름과 성질을 붙이고 규정 지을 수 없듯 끊임없이 움직이는 감정은 내 존재의 상태를 시시각각으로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모든 감정에는 이유가 있고 그래서 그 순간 느끼는 우리 자신의 모든 감정은 옳다고 하는 것이죠. 당신이 옳다를 읽으면서 심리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의 존재에 주목하고 공감하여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두 마디의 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일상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단둘이 만난 자리나 여럿이 만난 자리를 구분하지 않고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라는 질문을 자주 던지곤 한다고 합니다. 이 질문을 던지면 의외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야기의 질도 확연히 달라지고요. 별말 아닌 것 같지만 존재 자체에 대한 주목이어서 그렇습니다. 저자는 어느 모임에서 생글생글 잘 웃는 삼십 대 초반 여성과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유난히 잘 웃으며 세련되고 재미나게 이야기를 이끌어서 금방 호감을 가질 수 있는 여성이었는데요. 웃음이 약간 관성적이란 느낌도 있었지만 그와 별개로 매력적이었다고 합니다. 담소가 한참이던 중간에 틈이 생기자 저자가 그녀에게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저자가 정신과 전문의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요. 화사하고 생기발랄했던 그녀가 이 질문을 듣자 자세를 고쳐 앉더니 사실은요 하며 뜻밖에도 사흘 전에 자살 시도를 했다는 이야기를 불쑥 꺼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저자는 그래서 그랬구나, 아이고 등의 맞장구 및 눈빛과 함께 묻고 듣고 또 묻고 들었습니다. 특별한 위로나 조언은 하지 않았고요. 그날 이후 두어 번 더 그녀를 만난 저자는 그녀의 개인적인 시련이 모두 끝난 상태는 아니지만 그녀 자신이 목숨을 버려야겠다는 마음을 버리고 시련의 터널을 묵묵히 뚜벅뚜벅 통과하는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물어봐 주길 기다리지 않아도 돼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스스로와 눈을 마주치고 규똥아, 요즘 마음이 어떠니? 하고요. 내가 내 존재에 관심을 갖고 주목하고 내 내면에 질문을 던지고 나와 대화하는 것, 이것도 분명 효과가 있을 겁니다. 저자는 이 말이 너는 항상 옳다는 말의 본뜻이라고 말합니다. 확실한 내 편 인증이며 심리적 생명줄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산소 공급과 같은 것이라고 강조했고요. 부모와 사이가 좋지 않은 열일곱 살 A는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날이면 밤거리를 배회하며 친구들에게 전화를 돌립니다. 그럴 때 친구들은 보통 추운데 청승 떨지 말고 얼른 들어가라 하며 핀잔을 주는데요. 위로와 공감이 필요한 그녀에게 이러한 반응들은 맑은 공기가 아닌 매연으로 가득 찬 지하 주차장에 갇히는 듯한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이럴 때 그녀에게 집에 또 못 들어가고 있구나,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와 같은 말이야말로 산소 공급과 같습니다. 이 말은 이 시간에 네가 집 밖을 배회하고 있다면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해죠.
A를 절대적으로 안심하게 해줍니다. 내가 잘못되지 않았구나. 내 감정은 옳구나 하고요. 이러한 안심, 안정감이 들면 사람은 그 다음 발길을 어디로 옮길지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해 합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A가 밤거리를 배회한 것이 춥지 않아서도 걷고 싶어서도 아니다. 그 행동 자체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복잡한 마음이 정리되는 순간 그 행동은 아침 이슬처럼 사라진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엄마, 고마워. 난 이제 자유야. 이 말을 과연 몇 살 아이가 했을 것 같으세요? 정답은 여섯 살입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영상에서 소개하기엔 조금 긴 사연이라 소개해드리지는 못하겠지만요. 이 아이의 말을 빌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 아이의 말은 엄마의 아이 존재에 대한 주목과 공감을 통해 나타난 결과물입니다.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엄마에게 공감과 위로를 받은 후 자유로워졌다는 표현을 썼을까요? 그만큼 공감이 주는 치유의 효과는 엄청납니다, 여러분. 전 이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첫 장을 넘기는 그 순간부터 치유받기 시작했고요. 저 스스로 제 존재 자체에 주목하고 제 감정이 옳다고 되뇌이며 스스로를 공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었고요. 이 책은 정말 치유의 결정체입니다. 저는 오늘도 자신에게 이렇게 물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동아, 오늘 네 마음은 어땠니? 여러분께도 이 질문을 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교통이었습니다.